네, 안녕하십니까. 효예종 방송 법왕불교대학 학장 법진입니다. 오늘은 사부대중 여러분과 함께 법화경 큰 해탈문이란 주제로 묘법연화경 제2방편품 1차 강의를 여러분과 함께 공부하겠습니다. 이시 세존이여, 그때의 세존께서는 종삼매 안상이기 하사 삼매에서 조용히 일어나셔서 고사리불 하사대 사리불에게 이르셨습니다. 제불지혜는, 모든 부처님의 지혜는 심심무량이라, 심이 깊고 한량 없으며 기지혜문하야 그 지혜의 문은 난해 난입하나니라. 알기 어렵고 들어가기 어려우니 일체 성문 벽지불이, 일체의 성문과 벽지불은 소불능지니라, 알지 못할 바니라. 소위자하오, 왜냐하면 불중친근하여 부처님은 일찍이 백천만억의 무수제불하여서 수없는 부처님을 가까이 하여서 진행제불하여 여러 부처님의 무량도법하시고 한량없는 도법을 모두 행하시고 용맹정진하사 용맹정진하시어 명칭보문이니라. 이름을 멀리 알아서 알기 때문이니라. 성취심심하야 매우 깊고도 깊은 미증유법하사 미증의 유의 법을 성취하셔서 수의 소설은 그에 따라서 설하셨으며 의치난해니라. 그 뜻을 알기 어려웠느니라. 사리불아, 오종 선불여래로 내가 성불한 이내로 종종 인연과 갖가지 인연과 종종 비유로 갖가지 비유를 들어서 광연언고하며 가르침을 말하여 널리 펴고 무수방편으로 수없는 방편으로 인도 중생하여서 중생을 인도하여서 영리제착하노라. 모든 집착을 여의도록 하였으니 소위자하오. 왜냐하면 여래는 방편지견 바라밀을 방편바라밀을 지견바라밀을 개의구족하느니라. 다 갖추었기 때문이니라. 사리불아, 여래지견은 여래의 지견은 광대심원하며 넓고 크며 깊고 멀어서 무량무애하여서 자비희사의 무량심과 역무소애와 사무애와 심력과 무소무애와 선정해탈의 삼매에 심인무제하시어 깊이 들어서 미증유법하시느니라. 온갖 미증법을 성취일체, 일체를 성취하였느니라. 사리불아, 여래께서 능종종분별하여서 갖가지로 분별을 하여서 교법 제법 하시되 절묘하게 여러 법을 잘 설하시니 온유사연하여서 말씨가 부드러워서 열가중심이니라. 중생의 마음을 기쁘게 하였느니라. 사리불아, 취요 언지컨대 요약해서 말한다면 무량무변 한량없고 끝이 없는 미증유법을 불실성취하시나니라. 부처님은 다 성취하셨느니라. 지사리불아, 그만두자. 사리불아, 불수부설일로라. 구태여 다시 말할 바가 아니도라. 소위자하오. 왜냐하면 불소성취, 부처님께서 성취하신 제1희유, 제1로 희유하고 난해집업은, 난해한 법은 유불여유 여불이라. 이 오직 부처님이라야 제법 실상을 다 깨달아서 내능진구하니 궁금할 수 있기 때문이니라. 소위 제법은 이른바 모든 법은 여시상이며 이와 같은 모양이며 여시성하여 이와 같은 성품이며 여시체하여 이와 같은 몸이며 여시력하며 이와 같은 힘이며 여시작하면 이와 같은 작용이며 여시인하면 이와 같은 원인이 되는 것이고 여시연하면 이와 같은 인연이 되는 것이고 여시과하면 이와 같은 결과가 되는 것이고 여시보하면 이와 같은 갚음이 되는 것이고 여시본하면 이와 같은 근본과 말구경등이니라 끝과 구경 등이니라. 세존이시여 중종천차의 하사 그 뜻을 거듭 펴오자 이설 개언하며 하사대 게송을 읊으셨습니다. 세응불가량이라 세응이라 함은 헤아릴 수 없는 것이니 제천급세인과 모든 하늘과 세상 사람 일체 중생유는 일체 중생으로는 무능지불자 하니라. 부처님을 아무도 알 자가 없느니라. 불력무소외하면 부처님의 크신 힘과 두려움 없는 해탈지삼매하면 해탈과 온갖 삼매와 급불제여법하며 여법을 부처님의 나머지 여러 법을 무능 측량자 하느니라. 헤아릴 자 없느니라. 본종 무수불하여서 본래부터 수없는 부처님을 쫓아서 구족행제도라 여러 법도 고루 갖추어 행하니 심심미묘법은 뜻이 매우 깊고도 미묘한 법이 난견난가요니라. 보기도 어렵지만 알기도 어려워라.
어무량억겁하니 한량없는 억겁 오랜 세월에 행차 제도이하고 이와 같은 여러 가지 도를 행하고 도량득성과하니 도량에서 얻으신 거룩한 결과는 아이실지견이니 내가 이미 그 모두 보고 보았노라. 여시대과보하니 이와 같이 더 없이 큰 과보와 종종 성상의는 갖가지 본성과 형상의 그 도리는 아금시방불이라. 나와 시방의 부처님만이 금능지시사니라 능히 이런 일을 아는 바이니 시법불가시니 이런 법을 보일 수 없는 것이요. 언사상정멸이라 언어로 표현할 길 없으니 제여 중생유는 모든 다른 중생은 들은 무유능득해하니라. 능히 알고 이해할 수 없느니라. 제재보살 중이 모든 보살들 가운데는 신력고자라 하고 믿음의 힘이 강한 자는 제외하느니라. 제불 제자 중하야 모든 부처님의 제자들이 증공양제불하여서 일찍이 모든 부처님께 공양 올리고 일체루이진한 모든 번뇌가 이미 다하여서 주시 최후신의 최후신의 머물지라도 여시 제인 등이도 이와 같은 모든 사람들은 기역 소불감이라. 그 힘으로는 감당하지 못하느니라. 가사 만세의 온 세상 사람들이 개여 사리불하여 사리불 같은 지혜로 진사공도량이라도 함께 생각할지라도 불능즉불지하니라. 부처님 지혜로 헤아릴 수 없느니라. 정사만시방하니 바르고 가득한 시방세계 사람들 슬기롭기가 개여 사리불하고 사리불과 같고 급여 제재자가 그 밖의 제자 또한 역만 시방찰하여서 시방세계에 가득 차서 진사공도량이라. 그들도 함께 헤아려 볼지라도 역부불능지니라. 부처님의 지혜는 알지 못하느니라. 벽지불자지와 벽지불처럼 총명한 지혜를 갖춰서 무루최후신이 번뇌 다한 마지막 몸을 받는 사람이 역만 시방하여서 시방의 여러 세계를 가득하여서 기수 여중님하여 그 수가 대숲과 같이 빽빽하게 차서 사등공일심으로 모두 한 마음으로 어역무량겁하야 한량없는 무량겁 동안에 욕사불실지라도 부처님 참 지혜를 헤아릴지라도 망능지소분이니라. 조금도 알아낼 수가 없느니라. 신발의 보살이 새로 발심한 보살이 공양무수불하여서 무수한 부처님께 공양하여서 요달제의 취하고 모든 도리를 환히 깨닫고 우능 선설법이 또 법도 잘 설하는 이가 여도 마주위와 논의 벼와 삼과 갈대 대숲처럼 충만 시방찰하여서 시방세계에 가득 차서 일심이묘지로 한 마음이 되어서 묘한 지혜로 항하사의 겁을 항하사의 겁 동안에 함계공사량이라도 모두 함께 생각할지라도 불능지불지니라. 부처님의 지혜는 알 수가 없느니라. 불퇴지혜 보살이 물러나지 아니하는 보살들로서 기수여향사하여서 항하사의 모래수만큼 수많은 이들이 일심공사구라도 일심으로 생각하고 찾아보아도 역부불능지니라. 역시 알 수가 없느니라. 우고사리불 하사대 사리불에게 또 이르시되 무누불사의하니 누가 없고 불가사의한 미묘 심심미묘법을 매우 심오하고 미묘한 법을 아금이구득하니 하니 나는 갖추어 얻었으므로 아유지상이라면 오직 나 혼자만이 이 실상을 알고 시방불령년이라. 시방의 모든 부처님도 그러하시니라. 사리불당지하라. 사리불아 마땅히 알지이다. 제불어무이하니 모든 부처님의 말씀은 다 다름이 없으니 어불소설법에 부처님의 설하신 법에 당생 대신 역할할지니라. 큰 믿음을 힘을 낼지니라. 세존 법구 후에야 세존께서는 설법을 하신지 오래되어 설당 설진실 하느니라. 성숙한 후에야 마땅히 진실한 실상을 설하느니라. 고제 성문 중과 모든 성문과 급구 연각승 하노니 연각승을 구하는 사람들이여 아영탈고박하고 내가 고의 결박을 벗겨내고 체득 열반자 하되 열반을 얻게 한 이들에게 이르노니 불이 방편역으로 지금까지 방편의 역에 의해서 시이 삼승교는 삼승의 법으로 가르쳐서 보인 것은 대중처처착하여서 중생이 곳곳에 집착함으로 인지영득출하느니라. 이를 끝없이 해탈케 하고자 하느니라. 이시 대중중에 그때의 대중 가운데에 제유성문과 모든 성문으로서 누진 아라한이 누가 다한 아라한인 아야 교진여 등은 1102인과 발급성문의 마음과 벽지불심, 벽지불의 마음을 일으킨 비구 비구니 우바세 우바이가 각작 시험하니 각각 이렇게 생각하되 금자세존이라. 지금 세존께서 하고로 은근 칭탄 방편하사 왜 은근히 방편을 찬탄하면서 이작 시연하시고 이런 말씀을 하시는가? 불소득법은 부처님께서는 얻으신 법은 심심난해하여서 매우 깊어 이해하기 어렵고 유소언설은 연설하신 바의 의치난의지라 뜻도 알기 어려워서 일체 성문벽지불이 일체의 성문과 벽지불이 소불능급하사 능히 미칠 바가 아니고 십니까? 불설일해 해탈의 하시니 부처님께서 설하신 한 바가 해탈이라도 아등 역득 차법하여서 우리도 이 법을 얻어서 도열반이라 열반에 이르게 되는데 이금불시의 소취하니 이 말씀은 뜻을 알 수가 없나 하였습니다. 사리불아, 그때의 사리불이 심지중심의 하고 사부대중의 의심을 알고 자역미묘하여서 또한 자기도 알지 못함으로 이백불언하되 부처님께 사료었습니다. 세존 하인 하연하여서 하로 세존이시여 무슨 인연으로 은근 칭탄하시며 은근히 일컬었으니 제불 일체 방편과 모든 부처님의 일체의 방편과 심심미묘하여서 깊고 미묘하여서 이해하기 하게 난해 집업 있고 어려운 법을 거듭 찬탄하십니까?
아자성내로 내가 옛적부터 미증종불이 일찍이 부처님을 따랐으니 무녀 시설이니라. 이와 같은 말씀하시기를 것을 자아사중이 모든 듣지 못하였으나 원유세존은 바라옵건대 세존께서는 부연사사하소서 이 일을 자세히 설해 주옵소서. 세존하고로 세존이시여 무슨 까닭으로 은근 칭탄 은근히 일컬었으니 심심미묘 깊고 미묘하여서 난해지법하여 이해하기 어려운 법을 간곡히 찬탄하나이까. 이시 사리불아 그때의 사리불은 욕중선차하여서 그 뜻을 거듭 펴고자 일설개연하되 계승으로 사려었습니다. 해일 대성존하니 지혜의 태양이신 성존께서는 군의 설시법이라 하사되 이제 이 법을 설하시되 자설 스스로 이르시되 등려시역하니 이와 같은 힘을 무의 삼매하니 삼매와 두려움을 없애는 삼매와 선정해탈 등 가의 사의 법 하시며 불가사의한 법 인노라 하시고 도량소득법은 도량에서 이렇게 얻으신 법에 대해서는 무능 발문자하고 묻는 자 없고 아의 난가축하여서 내 뜻을 헤아리기 어려우시니라 하셔도 영여 능성자 하라. 또한 능히 묻는 자 없건만은 무문이자설 하사되 묻지 않고도 스스로 설하시어서 칭탄소행도 하시고 행하신 도에 대해서 찬탄하시되 지혜심묘법하여 지혜가 매우 묘법하여서 재불지소득이니 이시나 부처님을 얻으실 바가 없나이다. 무루제라한 하면 누가 없는 여러 아라한과 극구열반자는 열반을 구하는 사람은 개금타의망이라 지금 모두 의심을 그물에 떨어져서 불화고설시 하시고 왜 세존께서 이같이 설하시나 하고 의심합니다. 구한 영각자는 영각을 구하는 자는 비구 비구니 제천 귀신하여서 모든 하늘과 용 귀신과 급건 달바 등 하여서 건달바 등이 상희 희유 이해하고 서로 바라보면서 의욕을 품어서 첨량양족존하오니 부처님을 우러러 있사오니 시사위운하하여서 이 일이 무슨 까닭인지 원불유해탈하소서. 원하건대 부처님께서 저희를 위해서 설하여 주시옵소서. 어제 성문중에게 여러 성문중에게 불설 제일하니 저를 으뜸이라고 부처님께서 이르셨지만 악음 자어지로는 이러한 저의 지혜로도 의혹불능요하오니 의혹에는 걸림이 없사옵니다. 이시 구경법이고 이것이 구경의 법이 됩니까? 시소무도하니 이것이 수행해야 하는 도가 됩니까? 불구소생자는 부처님의 가르침 법은 모든 불제자들이 합장첨예대하오니 합장하고 우러러보며 기다리오니 원출미묘음하사 원하옵건대 미묘한 음성 내시어서 시위 여실설하소서. 여실하게 설해 주시옵소서. 제천용신 등은 모든 하늘 용신 귀신 등의 기수 여항사 수호 항하사 같고 구불제보살은 성불하기를 바라없는 보살 대수 육팔만 하며 또한 8만이나 되어 보이며 우제 만억국하야 또한 만억이나 되는 나라의 전륜서왕지하여 전륜서왕이 여기에 와서 합장이경심하로 합장하고 공경심으로 용문구족도이니라 구족도한 도법 듣고자 하나이다. 이시 그때의 부처님께서 사고시불 하사되 사리불에게 이르셨습니다. 지지하라, 아서라, 그만두어라, 볼수부설이라, 더 말하지 말라. 약설시사하면 만약 이 일을 설한다면 일체세간이라 일체세간의 제천급인이라 모든 하늘과 사람이 개당 경의하리라. 다 놀라고 의심하리라. 사리불은 중백불언하되 거듭 부처님께 사례었습니다. 세존이시여, 유언설지하시며 원하옵건대 설해 주시옵소서. 소위자하 오, 왜냐하면 회수 무수 이 회에 모인 수없는 백천만억 아승지 중생들은 증견제불하여서 일찍이 여러 부처님을 뵈옵소서 재근맹리하고 모두 근기가 매우 총명하고 지혜가 명료하여서 문불소설하면 부처님께서 설하여 주심을 들으면 청능경신하리라. 능히 공경해 믿을 것입니다. 이렇게 가르쳐 주셨습니다. 신도불자 사부장 여러분, 시청하신 여러분 정말로 감사합니다. 오늘은 이렇게 하고 다음 시간에 여러분을 다시 만나기로 약속하면서 오늘 시간을 마치겠습니다.